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한 고마워 재호식품 손질 전어 1kg 2마리를 14,820원에 만나보세요. 한 마리당 80g 이상으로 푸짐하고 손질되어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어요. 오늘 저녁 맛있는 전어 요리로 행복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4위입니다. 남해 바다의 싱싱함을 담은 햇전어 1kg을 32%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 구이용으로 제격인 제철 전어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 맛있는 전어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삼시세끼연구소의 최상급 어린 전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곁에 먹는 부드러운 식감, 신선함 가득한 2kg 한 세트를 43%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 놓치면 후회할 기회. 2위입니다. 입안 가득 행복. 삼시세끼연구소의 부드러운 최상급 어린 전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곁에 먹는 신선함, 1kg 넉넉한 구성으로 미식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33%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싱싱함 가득 남해안 자연산 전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kg 10에서 15미 푸짐한 구성으로 지금 바로 급냉 산지직송 전어의 풍미를.